어이구, 어이구. 마, 마늘 같은 거. 오늘 장날이에요?
예.
오, 예산장?
예산장.
어이구, 마늘들 좋네. 아, 더워서 하루 종일 계시기 힘들으시겠네.
힘들어도 어떻게 힘들어도.
더워서, 너 더워갖고.
<laughs>
어, 농사 져서 이렇게 갖고 오셨나봐요?
예.
어, 어디서 오셨까요?
어디서 왔다면 알아, 아저씨가.
<laughs> 아, 나는 홍성이야, 그 집이.
<laughs> 예, 우린 대술.
아, 예. 오늘 장날이네. 사람 엄청나네. 아이고. 오이, 야.
구만 원이라니.
이, 이, 이런 건 얼마씩이요?
이천 원, 여기는 천오백 원.
전부 다 다 이천 원?
하나에.
하나요, 그렇지. 난 또 깜짝 놀랐네.
예. 다 사시면, 다 사시면.
이천, 이천 원 산 거. 한 바퀴 이렇게 돌고, 나 될 때 이거 좀 하나 사야겠다.
예.
이거 약간 늙은 오이가 맛있어.
예, 이렇게 팔아서 먹는 게 맛있는 거라고.
음.
아저씨는 오이 맛을 알으시네.
왜, 아니, 진짜, 진짜야. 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그치? 애기 오이보다
이거, 이거, 이거를, 어, 생채에서 소금에다 살짝 절여야죠.
예. 아, 안 절이는, 안 절이는 게 난 더, 더 맛있대.
음, 기어 맞아.
절여서 잡수는 사람도 있는데, 안 절이는 게 더 아삭거리더라고.
어, 그런 게
안 절이는 게 맛있어요.
예, 아삭거리고.
맞지.
아저씨, 이것도 내가 직접 깐 거요.
아, 이거 밭에서요?
예.
그건 얼마요?
이거, 이거 꼭지가 이렇게 싱싱하잖아.
글쎄, 얼마요?
만 원, 오천 원.
요거는 오천 원?
예.
야, 너무 싸다.
<laughs> 저 할머니도 만 원어치 사서. 이게 하우스 거라 맛있어.
저거 일반 저런 데에서는 이거, 이거, 이거 하나에 이천 원씩이야.
이천 원씩. 예, 맞아.
그건 너무 싼 거지. 아, 이거 사야겠네. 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
나도 여기 사시오 시골
예.
이야, 예?
왔는데.
저 할머니도 내 거 샀어.
오,
가게보다 싸, 싱싱하고.
싱싱하고 아삭거리고.
이렇게 바꿔도 되잖아요, 마늘하고. 그냥.
아니, 다 있는 걸, 많이.
예?
아, 마늘 갖다 팔았어.
<laughs> 아니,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렇게 바꿨어.
성주 참, 아니, 성, 성주 참이는 여기 오고 따고 하면 꼭지가 다 말르는데, 이건 아줌니가 식전 아침에 따고 온 거라 싱싱한 거.
필요하니까 서로가. 음, 어이, 진짜 맛있겠다. 어허, 이거 사야겠네.
그래서 나 사시 싸고.
아니, 왜, 왜 되었어요?
야, 디슈.
어디다가요?
하, 하기로 다요.
아니, 불러, 불러서?
아니요, 그럴 일이 있었시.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예, 괜찮아요.
염산단가 같은데?
예, 괜찮아요.
괜찮지요? 아이고, 고생 무지장을 하셨겠다.
잘 유튜브 아저씨가.
이야, 어. 이거는 내가, 아, 진짜로 한 바퀴 돌고 내가 살게.
가만있어 봐. 저 아주머니가 지금 갔다 와서 이거 하나 산다겠는데.
어, 큰일 났네.
그럼 큰일 나면 아저씨도 이거 두 개 있는 거로 사.
사서 놔뒀다 갖고 가시오, 심심하면.
응? 아니, 옷이 이제 다 파는 거네?
다 팔아. 다 팔아서 이렇게 되면 돼요. 이렇게 뭐. 어. 이렇게 하면 팔천 원만 줘, 이거.
음, 근데 이놈이 더 좋은데?
그러면 만 원어치고.
글쎄.
이놈 하나 사놓고 돈 주고 갖다 한 바퀴 돌고 가.
아, 지금 화장실 갔다 와서 하나 산다 했거든?
아, 이놈을 산다고 있어? 저놈을 산다고 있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 아줌마 가져가는 대로 사. 그럼 아저씨.
어, 그래, 하여튼 좌우지간 돌고 올게. 하여튼 뭐. 어,
갔다 오셔. 사놓고 가도 돼.
어.
사놓고 가도. 사놓고 가서 맡겨놔도 안 도망가.
그럼 이놈 지요, 이놈.
이놈?
예. 아이, 죄송해요. 이놈 저놈이 갖고. 야, 아니, 진짜 맛있어.
그 아줌마 들어.
진짜, 진짜.
아, 저한테 사는 거면 심심해.
예, 진짜 맛있어. 아, 나 이 창이 나오면 다 사고 싶어.
오이는, 오이는, 오이도 여기다 넣고.
에? 아니, 참이 샀으니까 오이, 오일랑 뭐야. 그냥 놓지 뭐.
두 개만 사, 그럼.
에? 에?
두 개만 사라고, 오이는.
음, 만 원, 이거 봐, 만 원, 역시.
예.
어우, 싼 거요, 진짜로.
딴 거지.
좀 이따 올게요.
예.
예. 만약에 나 안 오면 그는 팔이요.
그리고
예. <laughs> 예, 예, 예.
아저씨 하는
나 이, 이, 저쪽으로 가고 모르고 그냥 갈지도 몰라. 그냥 팔으시오, 인전. <laughs>
만원 기뻐하시오.
예, 예,
아이고, 할아버지랑 가야지.
예. 아이고, 손 붙잡고 하니까 아주, 완전 딸내미하고 같이 가는 것 같으네.
예. 딸이요. 오늘부터 딸내미로 했어.
응, 아, 딸이지 뭘.
딸내미지.
딸, 딸이나, 아니, 딸, 딸이나 마찬가지지.
아버님, 딸내미지.
뭐. 아, 딸이나 마찬가지지 뭐.
제가 아버님. 아버님, 뒤에 가면 안 돼요. 빨리 앞에 이렇게. 천천히 가요. 아이고.
벌써 고추도 다 딸, 딸 때 됐네. 조금 있으면 익겠네.
예. 앞에 있는 거는 안 맵디야.
아,
뒤에 있는 건 엄청 맵디야. 아까 죽는 줄 알았어. 돈나물도 많네.
음.
아이고.
아, 뱀 안 나오요? 뱀.
뱀. 뱀.
아침만 나오나요? 뱀이? 저녁이 나오나요? 지금 뜨거울 때는 뱀이 안 나오지요?
아이고, 돈나물 많네. 응? 돈나물 지금 산 건가? 못 뜯어가나?
아이, 좀 샜을걸?
아유, 몇 개 좀 뜯어가야 되겠어.
어?
아니요. 여기는 아니요. 이거 좀 떼, 떼어가야 되겠네.
어, 이따 가져가.
이거 그냥, 그냥 길에 다 있네.
음. 아, 여기가 저 반찬 가게예요.
할아버지, 아버님 노래 좀 한번 해봐. 아까 흥얼거린 거. 조금 해봐. 어휴, 잘하시네.
이야, 그렇게 하는겨? 야, 잘하네.
그래가지고 낡아 같이로
아유, 잘하시네, 우리 아버님.
산자리
아이고, 옛날에 해면 산골 가수, 가수였지 않았어?
얘네 사고 가나요?
응? 아버님 가수 아니었어?
얘네 가나
그치? 그래서, 그래서 인기가
지금도 늦지 않았어.
뭐라 뭐라
좋구먼. 그래서 산골에 올라왔네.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가스 오는 건.
좋네. 누가 뭐래하고 안 그러잖아, 노래 불러도. 응? 너무 좋네.
사고라지
아이고, 자꾸 나오네. 시키지 않아도 큰일 났네, 이거. 우리 아버님.
쌍공가
멋지다.
빠져 끝내주세요.
야, 야.
이 다리 밥들이 이불에 동바이 따보라기라
아무리 들어도 좋네, 세상에. 아이고, 이 공기 좀 계소. 조금 끄트머리가 이렇게 느려야지 재밌는 거예요? 응? 성에 있는겨?
일본
아이고, 음. 아니, 어떻게 박자도 잘 맞고, 어떻게 이렇게 목소리도 좋다.
사고를 가리 집에 동방간 사지적은
무서워. 아이고. 야, 이래야 돼요. 아유. 야, 여기 자두 여기 있게요.
임자자기 날부터 주요
어, 여기요. 여기. 아, 엄청 열었네.
아, 엄청나네.
야,
막 늘어졌네.
갑니다.
야, 엄청 열었다.
예?
엄청 열었어.
아유, 여기 다 먹을 거네, 먹을 거리요.
아이고.
아유, 여기 왜 이렇게 돈나물이 많어? 아이고, 미쳐, 내가 이거 연애네. 뜯어가야 되겠네.
쟤는 못 먹어.
어.
저 쟤는 못 먹어.
아이고.
아유, 돈나물 끝내줘. 좀 뜯어가야 되겠어. 어미, 어미, 어미.
못 먹어. 쟤는 못 먹어.
한 거야?
좀 세요.
쟤는 못 먹어.
응.
어, 세서? 아, 이게 엄청 많네. 여기 오면은 먹을 게.
이건 전쟁이 여자
아유, 자두 이거 어떻게 하, 이거.
이야.
이거, 아유, 이거 어떻게 하, 이거, 자두.
무진장 열었네. 아니, 작년에는, 작년에는 차도 안 열었었잖여.
아마 오늘 저
아유, 이거 자두 큰일 났다. 이거 따가야지, 이거.
아우.
아유, 이거 조금 있으면 다 새서 못 먹겠네, 이거. 유기종 왜?
아니, 이렇게 많이 열어, 세상에?
방에
올해는 이렇게 많이 열었네.
아유, 왜 아들내미 안 따간디야?
어제 전화해서 우리가 안 가, 전문 다도
딸이 결국은 따가게 생겼네.
야, 꽃이다, 꽃.
아이고, 자두 난리 났네, 양. 아이고, 참 늘어져가지고 세상에.
이야.
아이고, 이거 자두 이거.
가자면
아유, 이러니까 따가라 그랬고 엄청나네.
어이구, 참.
세상에, 이거.
아이 다르고 왜?
아유, 미쳐.
엄청 열었어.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아니어서 이 딱딱 안 되면
야.
아유, 자두 봐요. 난리가 났어요.
전에는 전문 들어가 만나는 버리잖아요.
아니, 자두가 너무 많이 달렸네. 이거 어떻게, 이거 내일 모레면 이거 하나도 못 먹고 다 난리 났네.
오, 작년에는 차도 하나도 안 열었었지요.
저는 없는데 오늘 뭐 그래.
어, 왜 신기하네.
하시.
작년에는 안 열었었어.
아이고, 응.
내가 왔었어.
따져온다고 한참 폈네, 이거.
음, 어, 맛있게 생겼다.
응? 자두 있죠, 따주라고 아버님이 저긴 거지?
한번 먹어보자.
응?
전화했어. 이 나가라.
좀 기다리라고 그래서 나지 말라 그랬지?
어, 오늘 두 마리 사는데 안 따고.
아,
저번
아유, 아유, 어떡하냐, 이거 엄청나네.
야, 음,
뒤집었네. 이거 자연에? 이런 맛 어떻게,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내리면, 내일, 내일 모레면 다 저기 지겠네.
음.
이거 먹지도 못해, 이제 조금 있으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떡하냐.
야, 너무, 너무 많이 열었다. 응, 응, 따가.
이거 많이 따가자. 이거 따가야지, 이거.
응.
이거 있잖아, 내일 모레면 솔직히 이거 못해.
이거 못, 못 먹어, 이거 조금 있으면.
다 더 이상 못 먹어. 이거 지금 다 익어서.
음, 음,
원래는 덜 익을 때 따가야 되는데 다 익었어.
음.
아우, 진짜 많이 익었네, 이거.
야.
아니, 아니야. 여기 자두가, 여기서 한번 여기 이거 봐봐.
아, 엄청 열었구나. 야.
이봐, 자두밭.
아, 이거 저기 자두 꽃은 무슨, 무슨 색이요?
꽃은 무슨 색이요?
색상. 꽃 색상.
색상이 무슨 색깔이에요, 꽃이? 꽃 필 때.
꽃 필 때 색상이
아버님, 응?
그건 뭐, 저는 어, 완전
빨가요? 빨가요?
아유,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이거, 아유, 이거.
야, 자두꽃은 난 못 봤는데.
진짜 못 가겠네. 이거 자두 때문에 못 자겠네. 이거 큰일 났네.
저거 원래 분위기가 들어가.
아이고, 이봐.
어이구, 무진장 열었다.
야, 신난다, 신나, 신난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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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그래가면,
아이고, 이게,
엄청 열었네.
아니, 아버님도 이렇게 다리 좀 흔들어 봐.
세상에.
아버님 다리 좀 흔들어 봐. 이렇게.
<laughs> 아, 이거 또 춤추는 것도 생전 처음 보네, 또.
딴딴 따라라라 짜라란 짜라라라 야, 이거 술 다 개고 딴딴 따라라라.
<laughs> 야, 이쁘다. 꽃 같다.
아버님, 우리들이 한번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땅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참, 기가 막히네.
보세요.
어이구.
아버님은 지금 보세요. 괜찮아요?
자, 자두 드시러 오셔요.
예쁘죠? 아버, 아우, 지금 너무, 이제, 아우, 이거 며칠 있으면 다 못 먹겠어요.
굴빛집으로. 야, 꽃이다, 완전.
자두. 오세요.
꽃. 어, 금방 이렇게 땄어?
아유, 금방이 하네.
어?
이거 지금 일 분에 요거 다 떴어.
다들 좋잖아. 이 다들
어마해.
참.
아유, 이거 어떡해.
야, 세상에.
끝내준다.
난 참. 근데 자두꽃이 무슨 색인가? 빨간가, 하얀가?
그게 궁금해?
아니, 난 자두꽃은 못 봤어.
아버님, 꽃이 무슨 색깔이니? 이게 자두꽃.
다들 이 빨간,
빨간 꽃이에요?
빨간색이래. 꽃이 빨간 거이래.
오,
이제 먹질 않고 해요. 자두꽃은 빨간 색깔이.
오, 글쎄, 난 처, 처음 보네.
이 자두만 보면 돼.
하는 사람은,
아유.
그래도 이사 어제,
아유, 이거 큰일 났네. 아유, 다 빨개가지고 이거 어떻게 내일 모레면 다 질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누가.
전부 크지. 그 따가는,
아유.
야,
저나,
고집자들이 오셔가지고 딱 드시면 좋겠네.
다들 좋아요.
여기 한 번씩 놀러 오셔가지고.
어이구.
오늘날 하는데 이번 주까지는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나면
작년에는 하나도 안 열었었어.
저는 저분이었죠.
큰일 났어.
그 신기하네.
이봐.
저게 그 많이 났어. 진짜.
어,
손 이렇게 하면 다 따요. 이렇게 이렇게 딱 넣고. 아유, 끝내줘.
꽃 핀 것 같으네.
이봐, 이봐. 배, 사과 같아. 조그만 사과 있지?
응.
자두가 똑같네. 세상에.
이 국어 좋아요.
자,
아우, 싱싱해요.
이거 뭐,
여기, 그리고, 그, 개, 개, 뭐라, 저 모가인가? 아니, 모가가 아니라.
개복숭아?
아니, 개복숭아가 아니고, 그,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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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 보고 뭐라고 그래?
나 뭐,
여기, 여기, 저 약수터에 있잖요. 그 복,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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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가, 모가.
뭐가 되슈?
무진장 맛있어, 모가가.
뭐가가?
응.
아이고.
아가베인가? 아가베. 야, 세상에 또 아가베가 난, 아니, 아가베 그렇게 맛있는 거 너, 너 처음 봐.
언제 그래? 이거 할아버지가 심으신겨? 아버님이 심으셨어?
오이구.
심었어요? 이게 몇 년 된 거요? 백 년 됐어요? 그래, 아, 아버님이 심은 게 아니네. 백 년이면 백 년 아니네.
어, 이거 뱀 있을 것 같다. 어이구. 이, 이, 뱀이 이게 독사는 안 도망가더라고.
네?
독사는 안 도망가. 어휴.
큰일 났네. 이걸로 술 담아도 되지 않아요?
에이, 술은 못 담지.
못 담는 거야?
어우, 뱀 같아. 어이, 무서워.
아유, 아깝다.
술은 물러서 안 되지.
응?
술은 못 담어. 물러갖고. 이야, 엄청나다, 엄청나.
이게 장난 아니네. 난 할아버지가 늦게 달린 거 가지고 엄청 달렸다고 거짓말 시키는 줄 알았어. 야, 할아버지는 정직하네. 응? 할아버지, 힘들었는데 그만 따셔. 응? 근데 큰일 났다, 야, 이거. 너무 많아. 이거 집어 던지는 게? 힘들어. 아버지 그만 따셔. 대단하다, 대단해. 응.
야, 나, 그것도 셋이, 셋이 싸보자.
왜?
셋이 싸는 거야.
어때?
어, 셋이 싸는 거야. 야.
너는 따지도 않고, 우리야.
아, 아니, 저, 저 카메라 찍느라고.
이런 거 어디서 봐. 털어서 뭐.
어우, 한번 먹어보자. 아, 이거 덜 익은 거 없나?
야, 이거, 이거 약 안 친 거지, 아버님?
나는, 예, 예.
안 쳤슈?
아,
이 맛이다, 야.
음.
아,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나는 뭐야, 그래야.
야.
그래서 맛있구나. 약 안 쳐서.
이게 벌레가 없네요?
그, 언니야, 아, 그래.
벌레.
내가 먹으면.
아니, 아니.
아.
아버님도 이거 하나 드셔. 해독되게.
응? 아니, 안 돼.
안 드셔.
아유, 이래 좋은 과일을 먹어야지.
야, 맛있다.
아유, 덜 익은 거 먹어봐야 되겠네.
이거 덜 익은 게 맛있어.
너도
이건 너무 물론 맛없어. 야, 야, 이거 덜 익은 거 어떤 게 있냐?
지금은
덜 익은 게 어떤 게 덜 익은 거야?
야, 자두 보면 이제 아버님 생각나겠네. 나오나, 그치?
음. 아, 덜 익은 거.
우리는 평생 잊지 말아야 되겠다, 야, 아버님, 그치?
덜 익은 건 어떻게 익은 거야? 덜 빨간 건가? 덜 빨간 거?
야, 관리 다 빠개야.
내가
어떻게 된 게. 다 익었어.
야,
이봐, 하도 많이 달려갖고 늘어졌어, 늘어졌어.
음.
천안에 무슨, 뭐가 늘어진 거 뭐라 그러지?
내가 저녁인가
능수버들.
능수벌들 같아.
음.
이봐. 크 늘어져가지고.
가지가 찢어지겠다, 야.
그래가지고
가지가 찢어졌어, 지금.
아.
얘네들 아파할 거요. 빨리 따달리야. 무겁대.
음.
여기 꽉 찼잖아요.
아유.
야, 꽃 폈었으면 기가 막히겠다, 이거.
그러니까,
잉?
뭐?
꽃 폈었으면 엄청 이뻤었겠어.
끝내주지.
야.
여기 자문이 자꾸 꽉 찼잖아요.
아니, 아버님은 이 자연 냄새에 체해가지고 건강하신 것 같아. 그쵸?
그렇지.
아버님, 이쁘죠? <laughs> 이쁘지야.
음, 음.
나 아버님하고 보면 흔들어지네.
저, 아.
이거는 자연이라 저절로 흔들어지는 게, 아유, 좋구니.
음.
줘봐.
세월아 세월아 오고 가질 말어라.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버님한테 난리 났다.
인자당의 저절
<laughs> 난리 났어.
야, 진짜 맛있어.
정부도 까는
야, 이거 환장하겠네. 김치라 이거 먹을라.
음.
아유, 환장하겠네. 너는 아주 엄청 잘 먹네.
것은
이거 원래 자주 줘야 하나 보다.
난 신 걸 좋아해요. 그런데 씨질 않아요, 이게.
시큼달큼한 게 맛있는데.
아니, 완, 완전 씨야 맛있지? 이건 씨지가 아니야.
뭐야
그래도 지금 갈증 나서 먹는 거야.
자연, 자연이니까 그런데, 보기보다
음.
자연이 뭐야
맛은 좋지가 않네.
이거, 이게 옛날 거라 맛이 없어.
그 자연
음, 이게 다 따갈랬더니
음.
내가 그리고
맛이 없어. 보기보다 어째. 생긴 거는 맛있게 생겼는데, 비가 많이 와서 그러나?
음.
비 와서 그러나?
이건
음. 이 자두가 원래 맛없어.
에?
이 자두가.
맛있는 자두는 맛있어.
자두는 파랗고 속이 빨가야 엄청 맛있는 거야. 뭐 맛이 없잖아.
아.
그냥 갈증 날 때 조금 먹는 거지.
이 되고
예?
같이대
야, 할아버지 난리 났다, 야.
가시대로
아유, 난리 났어.
간단 말을 말어라 계절에 이불 하나도 다 눌러진다.
야, 엄청 맛있다.
단내가 아니잖아.
이게 씨야 맛있는데.
이게 맞아. 이거 옆다가 뭐에 창상이 어느 그냥 난 자주 많이 집 말해가지고 안 돼. 그런 음, 오늘 대교 대교 잠깐만.
아유, 이봐, 이봐.
응?
이봐요, 자두.
이 그, 그,
깎았어요.
아, 맛있겠다.
그가 문화재 간다.
아,
예쁘죠?
그래서 이 문화생이 그런 저게가 문화생 아주 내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나무가 지탱을 못해요. 막 늘어져가지고, 막, 아유, 그래가지고 이거 다 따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있잖아.
아.
저거는 맞추는 거야.
야, 이걸 왜 어찌가 들고 가냐, 이걸?
아유, 못 따, 이제. 그만 따요.
어, 아니, 들고 가질 못해요. 응?
이 남자 뭐 여자 뭐
누가 들고 가.
응?
지금 연도는 그 안 나오는데 뭐
아니, 이거 들고 가서 먹질 못한다니까. 물, 이, 이거는 물러서 못 먹어.
다 먹어. 왜 먹느냐?
아, 그, 나 가져갈 거요. 왜냐면은,
응, 그래요.
왜 문제인데, 나도 모르게 허리 뭐
아이고, 아버님이 못 먹는다고 뭐래요.
음.
하겠냐.
이거 얼마나 예뻐, 이거 봐봐.
이 문화, 문화체육가 이거 그런 그 문화체육이
할아버지 같아. 나, 내가 그래도 이쁘지? 똑같지? 아이고.
자.
천원이나 이거 걔는 내가 가만히 뭐 만나고.
응. 아, 이봐, 이제 꺾어갖고 걸어놓으려고.
그런 날이 이제, 바로 물때가
이뻐, 너무 이뻐.
어우.
나면 문화상가.
응.
금방 이렇게 따서 이렇게. 야, 무거워. 야, 이거 엄청 무겁다.
그런 소리 하지 마.
이거 봐.
항상 고맙다고 가지고.
저걸 저거야, 저걸 중요한 거야.
어, 이거 봐.
이게 문화생활
작년에는 하나도 안 열었어. 하나, 하나도.
야.
올해는, 어우, 과일이요.
근데 너 열로 와봐, 너.
오해 그래가지고 만들어. 이 대가가 이제 맞아
이, 이런 거 있잖아. 호박잎 조금
응?
가만 문화생.
짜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호박잎. 호박잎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드시는 거, 아, 몰라요? 호박잎 쪄가지고.
그런데 호박은 많이 안 심었네요?
너가 그만인데, 혼자 먹는 많이 됐네.
야, 이거 호박 많이 심어서 뭐야.
음.
이 야채는 먹는 없는
아, 맛있겠다, 호박잎.
이,
야, 자두 참.
호박잎 조금.
내가, 뭐야,
엄청 많이 열었네.
아유, 이봐. 딸들은 다 소용없어.
어?
이렇게 뭐라도 가져갈라 그래. 훔쳐갈라 그래.
어,
응?
짜장은
아, 그럼, 아, 그,
딸들은 그렇게 욕심이 많다니까, 아들보다. 우리는 반대요.
그래야 딸이지, 뭘. 따, 따로, 그러니까 틀리지, 딸하고, 아들하고.
응? 딸은 욕심이 많아.
음, 괜찮아, 그렇게.
이봐. 뭐래, 뭐 가져가려고 난리여.
짜장면
음.
이제 눈 크게 뜨고 뭐가 맛있는 거 있나. 이제 호박잎이 있네.
전부 내가 그냥 동거산 짜가는 거야. 아들 오늘 돈나는데
작년에는 호박이 많이 썼고, 올해는, 아, 올해는 이
오늘 호의 안 한다고 한 일, 일,
자두. 야, 작년에는 하나도 안 열었었는데. 신기하네.
나는 많이 들었어. 그 내가 등장 가서 다가 안 된다. 이 되는 놈이야. 정말 이런다. 어디 어디 서서가 미간 어디 땄다 간다. 그런 분들이 그래도 내가 원래 어린 사람이 이러면
오, 진짜 자두 참. 엄청.
그래도 많이 날 것 같아.
예, 엄청 많이 열었네요.
아, 그 그거라도 야, 못 들을 것 같다. 무거워서.
이거
예.
야, 할아버지.
아, 다시.
그걸 할아버지.
저한테 물에 들보고 왜 불내가래 뭔 얘기야?
아버님. 좋네, 흥이 좋아. 아이고, 세상에. 노래도 잘해. 이제 노래만 남으면 막 웃음이 폈어.
언제까지 더불어져도 나는 많이 우느냐.
아이고, 호박잎에다가 난리 났네. 아버님이 다 농사진 거, 호박잎.
이거 저렇게
아이고, 아이고, 다.
너무 아들다. 내가 한게 좋고
너무 좋아, 너무.
안만산 사면이 웃는 사람 우리 곁에 우느냐 오게는 인사당지를 우리 갑니다. 형에게 작업을 해.
아이고, 잘하네. 예?
작업인데 전날에잖아.
아이고.